다니엘 11장 20절에서 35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패할 것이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며 그와 약조한 후에 그는 거짓을 행하여 올라올 것이요 소수의 백성을 가지고 세력을 얻을 것이며 그가 평안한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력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그가 그의 힘을 떨치며 용기를 다하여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남방왕도 심히 크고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맞아 싸울 것이나 능히 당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계략을 세워 그를 침이라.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그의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사람이 엎드려져 죽으리라. 이 두 왕이 마음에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밥상에 앉았을 때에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니 이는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작정된 기한에 그가 다시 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분이 그 전번만 못하리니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들을 살필 것이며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clears throat> 매일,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그들이 몰락할 때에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습니다. 아멘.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거짓과 속임 속에서 진리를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거짓과 속임 속에서 진리를 지키라. 우리 계속 이 본문을 보면 남방왕, 북방왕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북방왕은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또 익히 계속 이 말씀을 통해서 얘기해왔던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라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죠. 이 사람은 이제 그 셀루큐스 왕조의 사람입니다. 그 위에 보면 이제 이 사람이 20절부터 이제 21절까지 이 보면 원래 그 셀루큐스 4세가 이제 왕으로 되었었는데, 그게 이제 그 압제자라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여기 보면 압제자를이라고 했잖아요. 이 압제자가 이제 재무장관이에요. 그래서 그 헬리오도루스라는 사람, 그 재무장관에 의해서 살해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21절에 보면 왕위를 이을 자가 한 비천한 사람이다라고 하면서 이 사람에게는 왕위가 돌아가지 않는데, 그러니까 정통적으로 하면 왕위 계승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속임수로, 21절에 보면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게 된다는, 이 사람이 바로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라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이제 왕이 되어서 나라를 이렇게 다스리게 되는 그런 왕권을 가지게 된 것 자체가 속임수로 시작했다라는 거죠. 속임수로. 근데 이걸 욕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이 다 그렇습니다. 세상을 보면 여러분, 그 자신들의 어떤 그런 지위나 자신들의 위치, 자신들이 권력을, 권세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합니까? 지금 TV 매스컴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무슨 그 정치계 또 법조계 이런 데서 다툼이 일어나고 세력 다툼이 일어나고 충돌을 하고 있고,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 그 근본을 다 빠져들어가 보면 결국에는 자신들이 권세를 잡고자 하는 것을 위해서 속일 것은 속이고, 예? 정당하게 주장할 것도 물론 있겠지만은 그 모든 것들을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가져가고자 하는 그것들 때문 아닙니까? 그러니까 과거에도 그랬고 이때에도, 그죠? 이때에도 그랬고 또 지금도 현재에도 어쩌면 주님이 마지막 심판을 하시기 전까지 이 세상의 역사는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의 욕망, 자기의 권세, 이 자기의 어떤 그런 그 위치를 자기중심적으로 모든 것들을 하기 위해서, 권세를 잡기 위해서 속임과 거짓이 난무하면서까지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그것이 세상 사람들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방법이죠, 사실.
그 속에서 물론 의롭고 또 정직하고 이런 사람들이 부분적으로 나오겠지만 세상의 흐름이라는 것은 특히 세상에서 힘을 잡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이런 방식이 많다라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역사를 통해서도 이미 알고 있고 우리 주변에 보여지는 것들로 인해서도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 속임과 거짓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이 거짓, 속임, 이 거짓에 관한 이야기가요, 계속 나옵니다. 이것은 뭔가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게 있는 거죠. 인간의 역사는 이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거짓된 진리가 아닌 거죠. 한마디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 안티오쿠스 4세가 이제 그 프톨레미 왕조가 이제 남방이죠. 남방, 북방은 이제 그 셀루쿠스 왕조, 그리고 남방은 이제 프톨레미 왕조인데, 이 두 큰 세력이 서로 이제 견제를 하고 또 서로 점령하려고 하고 또 때로는 화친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 힘싸움을 하는 거죠. 힘싸움을 계속 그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지만 이 모든 역사를 만들어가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한 때가 되지 않으면요, 기회가 주어지지도 않고 어느 한쪽이 몰락하지도 않습니다. 그것을 계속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속이고 거짓을 행하고, 23절에도 거짓을 행하여, 그리고 또 25절에도 보면 계략을 세워가지고, 예? 거짓말로, 이게 이 원래 그 프톨레미 왕조에 있는 사람이 힘이 강했다 그랬어요. 강했는데 이 안티오쿠스 4세가 이 그 공격해 올 때 그때 프톨레미 쪽에 있는 그 사람들 중에서 신하들이요, 이 안티오쿠스의 계략에 의해 가지고 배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 프톨레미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죠. 그러나 27절에 보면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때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떤 자기의 뜻을 이루려고 하지만 거짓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화친도 친했다가 또 이제 여기에 그 보면 깃딤이라는 나라가 30절에 나오죠. 깃딤의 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로마를 말한다고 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가 개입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좀 그 힘이 좀 북방왕이 힘이 좀 강해져서 점령을 하려고 했는데 로마가 거기 개입해가지고 실패로 돌아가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화가 난 거예요. 북방왕이 안티오코스 4세가.
그래서 학자들은요, 이 로마로 인해서 패배를 겪고 난 다음에 본국으로 돌아가서 본격적으로 유대인들, 다시 말해서 기독교 신앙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했다라고 그렇게 그 원인에 대해서 그렇게 조명하는 학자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배신과 속임, 거짓, 이것들이 막 난무하는 그런 역사의 흐름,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께서 때가 이르기 전까지는요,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일부분의 권세를 넘겨줬다 그랬어요. 때가 되면 그 모든 그 공중권세 잡은 자, 다시 말해서 그것은 악한 영, 사탄을 말하는 거죠. 그 사탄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멸하실 때가 오겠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으니까. 그죠? 그가 완전히 멸망을 당할 그때까지는 아직까지 세상에서 자신의 권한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자신이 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을 부분적으로 시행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악한 영이 누굽니까? 악한 영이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거짓의 아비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거짓의 아비. 그러니까 세상은요, 공중권세 잡은 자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 그 세상 사람들, 불신앙 가운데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영향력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 28절에 보면 그렇죠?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언약을 거슬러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이게 지금까지 다니엘에서 이 권세 잡은 왕들의 본성 아닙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힘을 잡으려고 하고, 그 힘을 잡기 위해서는 자기가 생각하는 계략을 쓰는 거예요. 그 자기가 생각하는 그 계략을 세상 사람들은 지혜라고 말하죠. 그게 뭡니까? 자기에게 유리한 쪽의 속임수예요. 내놓을 것들은 내놓지만 감출 것들은 감추고, 예? 올바르게 말할 것들은 말하지만은 사실 자기에게 유리한 것들을 생각하면은 일부러 비틀거나, 예? 속이거나 거짓된 것을 말하기도 하는 그런 것이 거짓의 아비가 활동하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세상의 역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들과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거짓이 난무하고 속임수가 난무함, 이 모든 것이 자기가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의 욕망으로부터 시작된 것이고, 이 배후에는 거짓의 아비인 이 악한 마귀가 그렇게 역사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했다면, 이와 함께 대치하고 있는 세력은 무엇입니까? 북방왕 대처하고 있는 세력이 남방왕도 아니에요.
그것도 똑같은 세상이죠, 세상. 그들이 같이 지금 보면은요, 서로 속이고 한자리에 앉아서 식탁 교제를 나누면서도 서로 속이고, 예, 속고 공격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짓의 세상에 대치하고, 그래서 거짓의 세상과 함께 싸우고 있는, 그들을 향해 싸우고 있는 그런 세력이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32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강하여 용맹을 떨친다라는 것은 어떨 때 사용하는 용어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전투적인 용어죠. 전투적인 용어. 사실 이 유대인들이 무슨 힘이 있어서 싸우겠어요? 지금 유대인들은 이미 그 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예? 그리고 포로로 다 끌려가가지고 좀 뿔뿔이 지금 세계에 흩어져서 포로 생활하고 있는 비참한 신세에, 물론 본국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들도 힘을 쓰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이 그 자신을 압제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에 대해서 이 에피파네스 이 사람이나 또 그 외에 힘을 가진 그런 자신들을 공격했던, 그리고 포로로 끌고 갔던 그 나라들을 향해서 독립을 외치면서 싸웁니다. 예, 그게 마카비상에 나오죠. 마카비 시대에. 그래서 일부분 독립을 이루어요. 예. 이런 인간적인 그런 모습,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강하여 용맹을 떨치는 이 사람들이 사실은 그렇게 전투적으로 어떤 무기를 가지고 군대적으로 그렇게 해서 자신을 압제하는 그 세력과 싸워서 강하여 용맹을 떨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자들입니다. 누구 같은 사람들입니까? 바로 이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과 그 세 명의 친구와 같은 자들. 그들은 무력으로 그들과 싸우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 성실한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들이 양보할 수 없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예. 왕이 칙령을 내리고 절대 내가 만든 신상에 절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곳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그들의 율법에 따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그런 행위를 하면 정녕 풀무불에 던져지고 사자굴에 던져서 죽으리라 하는 이런 무서운 엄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외적으로 행정적으로 그런 모습으로는 그들과 함께 잘 어울려서 살면서 그들에게 실제적인 도움도 주고 그렇게 살고 있지만 신앙에서만큼은 용사처럼 그렇게 그들과 싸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진실로 싸워야 할 것이 뭡니까? 저 사람과 나하고 맞지 않아서 저 사람과 나는 안 맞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나한테 뭐 좀 좋지 못한 이야기, 언뜻 그런 뉘앙스가 보이면은 발끈 화가 나가지고 그들과 싸우고, 교회 안에서도 신앙인들끼리 서로 패가 갈라져서 그렇게 싸우고, 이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강하고 용맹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 앞에서는요, 내가 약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들에 내가 오히려 그들에게 맞춰주는 사람들이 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켜야 하고 우리가 정말 단호하게 싸워서 강한 용사처럼 그렇게 분연히 떨쳐 일어나 싸워야 될 것, 그것은 뭐냐면 우리의 예배가 압제되거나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떤 방해가 되거나 이런 요인들이 있을 때에는요, 우리가 그것과 단호하게 싸워야 됩니다. 세상은 거짓된 것으로 자기의 어떤 그런 권세를 취하고 이득을 취하는 그런 삶의 모습, 그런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죠. 거짓과 속임수도 처세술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세상에서 그런 삶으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진리의 사람들, 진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저와 여러분들 믿음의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나온 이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이라는 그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 거짓된 속임수 속에 자신의 이익을 채우려고 하는 그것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뭐로요? 진실, 진리로. 진리와 진실로 싸워야 되는 거예요. 이들이 싸우면 너무나 무기력할 수밖에 없죠. 세상적으로 보면. 그죠? 그쪽에서 죽이려고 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꼼짝없이. 사자굴에 던져 넣어라 그러면은 던져지는 거죠. 거기서 나 사자굴에 안 들어가 그러면서 싸울 그런 힘이 없는 자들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은 뭐냐면 믿음의 힘이에요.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결국 가장 선하시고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나에게 좋은 방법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 그것 때문에 기꺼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풀무불에도 던져지고 사자굴에도 들어갔지 않습니까? 거기서 저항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믿음을 붙잡고 그 믿음에는 변함이 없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 믿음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도 어떻게 되어 있어요? 배반하고요. 예? 이 안티오쿠스 4세에 의해서 속임수에 의해 가지고 거기에 붙어가지고요, 이 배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을 헬레니즘 개혁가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의 신앙을, 하나님의 그 신앙을 버리고 그 헬레니즘을 받아들여 가지고 그것을 이스라엘 그 유대 백성들에게 퍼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야 이 사람들로부터 이 안티오쿠스 헬라 그 정치로부터 자신들에게 어떤 유익을 얻기 때문에, 이익을 얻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시대에요, 정말 그 자행해서는 안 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해서는 안 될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한 예로 역사가 되는 성전에서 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성전에서 제우스 신에게 바치는 돼지를 잡고 그렇게 그 예배를 제우스 신에게 예배를 드리는 그런 모습을 취했다고 해요. 얼마나 모욕적이고 얼마나 그 하나님에게 도전하는 그런 행위입니까? 근데 이것이 변질된 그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에 의해서 자행됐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면서 결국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유익을 쫓아서 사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가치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 그리고 그것이 가르쳐주는 가장 핵심적인 삶의 모습, 삶의 태도 가운데 하나인 정직, 진실, 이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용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힘겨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손해볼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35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맞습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그 지혜 가운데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우선 보기에 몰락하여서 굉장한 고통과 환난 속에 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는 것 아닙니까? 그것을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마침내 우리가 그 고난 가운데서 연단을 받게 합니다. 연단을 통하여서 결국 어떻게 합니까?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한다 그랬어요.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결국 세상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겠지만 정결하게 되어 희게 되는 자들은 비록 그 과정에서는 고난이 있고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는 순간이 있겠지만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세상 속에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 자들 아닙니까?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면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으로 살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들과 대치하며 그들 속에서 진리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믿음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싸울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십시오. 우리가 연단을 받아도 마침내 정결하게 되고 희게 되어 하나님의 때까지 견딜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십시오. 그 속에서 우리가 마침내 구원받아 세상에서, 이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서 권세를 잡으려고 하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왕노릇하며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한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 굳게 믿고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진리의 가치를 붙들고 진리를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